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윤석열 사저 정치 시동, 신당 변호사들과 만찬. 네, 정말 기가 막힙니다. 윤석열을 풀어준 이 지귀연이 심우정이가 책임져야 된다. 지금 윤석열이가 내란 수괴 혐의를 받고 있는 자, 그리고 대통령에서 파면된 자가 신당 뭐 이런 운운이 나오고 있고, 지금 계속해서 사저정치를 한다? 있을 수 없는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. 윤석열이가 감옥에 있을 때는 감옥 정치를 하고 관저 정치를 하고 사저 정치를 하고, 그리고 이게 뭐 하는 것입니까? 윤석열 따랐던 그 쫄개들은 지금 다 구속돼서 감옥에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윤석열이는 이렇게 자유롭게 정치를 하고 있다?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. 당장 윤석열을 재구속하고 김건희를 구속수사해야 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